안녕하세요. 뉴스 유튜브 용경빈입니다. 여름입니다. 떠나고 싶습니다. 아, 무더위를 피해서 또는 나만의 멋진 경험을 위해서 오늘 아주 폭 넓게 여행 채널 핫클립 탑 세븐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칠 위. 세계는 요지경. 전체 인구 칠백 명, 호주 외딴 시골 마을에서 만난 한국어 능력자 호주 사 편입니다. 어, 조회수는 이십구만 뷰로 예의 바른 요님입니다. 늘 모자를 벗고 인사를 건네죠. 어, 호주 퍼스에서 로드 트립을 즉흥적으로 시작을 하는데 렌트카를 빌려서 뭐 보고 싶은 경치가 펼쳐지면 바로 일단 멈춰섭니다. 그리고 경치 보면서 간식 먹고 좀 쉬다가 출발하고 또 멈췄다가 보고, 그러다 보니까 달월 리누에 도착을 했는데, 자, 가성비 좋은 모텔을 찾았습니다. 근데, 자, 근데 여기 모텔 사장형이 한국말을 하네요. 완전 호주 사람인데. 자기는 강동구청 쪽에서 이 년 정도 살면서 영어를 가르쳤다고. 이따가 맥주 먹자고. <laughs> 아, 미친. 아니, 진짜? 이런 우연이 된다고? 그냥 무작정 들어간 모텔에. 야, 이게? <laughs> 참. 예, 싼 방에 일단 구해가지고요. 찬물 샤워하고 저녁에 이제 맥주 한잔 하러 갔는데 여기서 또 한 번 빵 터집니다. 사장 형이 전 여친이 불러준 김범수의 보고 싶다를 따라 부릅니다. <laughs> 그러면서 이 전 여친 김현수 씨에게 아, 영상 편지를 씁니다. 안부를 건네죠. <laughs> 아, 삼십오만 유튜버에게 볼거리를 만들어줬다고 자랑을 하는데, 와, 진짜 너무 웃겨요. 요님, 당신 진짜 대박이다. 어떻게 이런 우연이, 이런 스토리가 써지냐고. 미치겠다. <laughs> 자, 다음은 육 위입니다. 백이만 구독자의 원지의 하루. 중국인도 구별 못하는 한국인과 명동 잠입 취재 영상이 차지했습니다. 삼십오만 뷰가 나오고 있고요. 오늘 또 우연히 이 코디가 간다 삼 편을 저희가 만나게 되네요. 이 편도 저희가 보내드렸었는데, 자, 어쨌든 이 따거님과 명동 투어를 하게 되는데 원지님의 팬을 거리에서 만나게 됩니다. 어, 이 팬이 인사를 건네는데 중국 사람이에요. 여성이고요. 한국에 들어온 지 십 년이 넘어서 한국말을 굉장히 잘합니다. 근데 어쨌든 중국 여성인 거죠. 근데 이 따거님을 보고 중국인이냐고, <laughs> 한국인인지 뭐 아무도 몰랐다는 거죠. <laughs> 참. 네, 사실 이 엄청 이 칭화대 나온 브레인이거든요. 이 따거 형님. <laughs> 자꾸 평가 절하하게 되는데, 그래서 원지님이 좀 사람답게 만들어준다고 협찬받은 샵에 데려가서 쇼핑을 합니다. 과감하게 뭐 힙합 복장도 좀 해보고요. 뭐 젊은 청년 패션도 해보고, 어쨌든 이 한국 사람이 돼서 샵을 두 사람이 나오게 되는데 설렁탕으로 오늘의 쇼핑을 마무리합니다. 아, 원지님이랑 진짜 저도 명동 한 바퀴 돌아보고 싶어요. 성격 너무 좋아요. 아, 저도 좀 사람 좀 만들어주시면 안 되나, 협찬으로? <laughs> 자, 그럼 이제 오 위로 넘어가 볼까요? 육십이만 구독자의 노홍철, 죽기 전에 꼭 타야 하는 스위스 특급 열차 일 등석 티켓팅에 성공한 노홍철 편인데요. 조회수는 삼십팔만 회로요. 드디어 노홍철님을 우리 뉴스 유튜브에서 만나게 되네요. 초긍정 멘탈 관리자 홍철님, 아니 제목부터 골든패스 일 등석으로 어그로 다 끌어놓고 왜 일반 열차에 앉아있는 건데요. 시작부터. <laughs> 아니 샴페인까지 예약해뒀다면서 이거 다 떠나보내고 그 기차를 놓쳐가지고 그냥 일반 기차에 앉아서 이래서 여행이 참 재밌는 것 같다고 이런 얘기를 시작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. <laughs> 진짜 멘탈 일 등입니다. 일 등. 야, 아무튼 유네스코 문화유산 시옹성에도 가보고요. 스위스 최고 알파인 코스터 타러 글래시어 삼천에도 도착을 했는데 어, 지난번에 공사 중이어서 못 탔거든요. 그래서 이번엔 또 급 기상 악화로 자기 바로 앞에서 또 순서가 뚝 끊깁니다. 그런데도 웃으면서 나오면서 홍철 씨가 역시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. 이래서 여행은 모른다고. 멘탈 진짜 갑이에요. 여행 뭐 있냐며. <laughs> 참. 자, 뭐 아무튼 갑자기 바이크가 땡겨서 할리 데이비슨 렌탈샵으로 가는데요. 어, 그리고 이제 핫핑크 올인원 의상으로 이 쥐리히에서 라인강을 따라 달립니다. 오버 알프스에서 정말 기가 막힌 호텔 사진도 찍고요. 뭐 스위스 삼 대 절경이래요. 푸르카 패스를 따라서 바이크 여행을 제대로 즐깁니다. 자, 멋지다 노홍철. 나도 스위스. <laughs> 자, 다음 사 위 볼까요? 음, 칠십일만 구독자 조튜브입니다. 삼십 대 여자랑 연애만 하면 진짜 큰일 나는 이유라는 <laughs> 영상인데요. 어, 사십일만 뷰 정도 나오고 있어요. 계속해서 인기를 더해가는 우리의 조튜브, 오늘도 오랜 와이프 친구들과 드라이브를 갑니다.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웃기냐고요. 진짜 이 민영씨, 정원씨, 윤지씨 호흡 미쳤어요. 아니 그냥 뭐 모닝 타고 계곡 가서 오리 불고기 사 먹고 팥빙수 먹는 거거든요. 그냥 영상이. 근데 썰이 장난이 아니야. 오리 그러면 기분 안 좋은 날이고, 오리라고 해야 부산 사람이고, 막걸리 그러면 딸꾹질 하냐고 혼나고, 막걸리 해야 안 온다고. <laughs> 이거 참.
뭐 고추 먹다가 산신령 노래 나오고 정말 정원 씨가 이 조튜브 많이 사랑하네. 어? 장거리 연애 하자고 하니까 바로 나 서울 갈게라고 막 먹다가 앞치마 풀어버리고. <laughs> 아, 너무 웃겨요. 또 계곡에서 발 담그고 윤지 씨 결혼 전에 에피소드 막 나오거든요. 진짜 쓰러집니다. <laughs> 네. 아, 이후에 팥빙수 또 먹으러 가서 뭐 정원 씨 설빙 좋다면서 조튜브 옆에 꼭 붙어 있겠다고, 나 부산에 안 머문다고, 서울 간다고. <laughs> 네네, 예쁜 사랑하세요. 네. 네 분의 입담 오늘도 너무 재밌습니다. 자, 이제 일, 이, 삼 위만 남았는데요. 어, 삼, 이, 일 순으로 갑니다. 먼저 삼 위. 아, 삼 위는 칠십이만 구독자의 채널 서제로 삼십육. 예, 지구에서 단 하나뿐인 분단된 수도 니코시아가 육십구만 뷰로 삼 위를 차지했네요. 와우, 서제로님 아니고 진짜 천제로님으로 명명합니다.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가 우리나라만이 아니다. 심지어는 분단된 수도 니코시아에 대해서 얘기를 쭉 풀어주는데요. 이게 그냥, 그냥 앉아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. 현장을 막 걸어 다니거든요. 영상 찍으면서 역사에 얽힌 이야기를 다 풀어내요. 와, 대본도 없는데 막힘이 없어요. 뭐 줄줄줄줄줄. 와, 북키프로스와 또 남키프로스, 또 그 안에 유엔 지대가 있고 거기에 영국이 소유한 지대, 이렇게 해서 총 네 개의 영역이 공존하는데 이게 니코시아거든요. 안정적이지 않고 관광객이 끊긴 이곳에 물가가 또 이만 원 정도는 줘야 밥 한 끼 먹는 고물가예요. 와, 키프로스의 여행은 이 한편으로 좀 끝나긴 하는데 뭔가 좀 듣고 있으면 고요한 울림이 있는 그런 영상입니다. 아무튼 서재로님 진짜 박식하고 너무너무 매력있네요. <laughs> 자, 이 위 볼까요? 이백칠만 구독자 곽튜브 인생팔사, 곽튜브와 함께라는 영상이 차지했습니다. 아, 팔십일만 뷰가 나오고 있고요. 오늘은 사실 이 기안팔사의 인생팔사라는 유튜브에 업로드된 영상을 서로 공유한 영상이에요. 그래도 분명히 이 두 남자의 하루는 정말 재밌습니다. 아니 뭐 정말 티비에서 보는 거 그런 느낌이에요. 뭐 역시 고기 먹방으로 시작을 해서 어, 기안팔사가 자랐던 수원의 기안동을 돌아봅니다. 어, 친구한테 빌려, 빌린 이 바이크를 타고 막 일본 애니메이션 배경이 나오거든요. 시골길, 아, 여길 쫙 달리면서 신난다, 오, 여기 멋있다 막 이러면서 달려가는데 그냥 무계획 여행으로 용주사 가서 삼재 막으려고 염주를 사고요. 또 융건릉이라고 가서 뭐 이런저런 거 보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제 뭐 다니면서 서로 활동하는 얘기, 너 누구랑 무슨 활동했냐, 저번에 재밌었냐, 잘 됐냐 이런 얘기 나누는데 이게 참 그냥 재밌던 얘기 나누는 게 아니라 둘이 정말 친형제 같은 느낌이어서 소박하면서도 좀 엉뚱한 재밌는 로드무비 한 편입니다. 꼭 한번 보시죠.
자, 드디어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한 대망의 일 위. 일 위는요, 오십육만 구독자의 채널 꾸준입니다. 울릉도는 원래 이런 곳인가요? 처음 갔는데 많이 당황스럽네요 편인데 이백이십구만 뷰 그리고 사 점 일만 개의 좋아요를 받고 있습니다. 이야, 역시 이게 뭐 꾸준님이 가면 다르긴 다르네요. 요즘 울릉도 방문 영상 꽤 많이 유튜브에서 올라오고 있거든요. 근데 꾸준님은 나흘 만에 지금 이백삼십만 뷰를 찍고 있어요. 역시 뭐 꾸준님 스타일대로 여행을 그냥 합니다. 페리 타고 울릉도 들어가는데 페리에서 할 수 있는 건 구석구석 다 돌아보고요. 울릉도 도착해서 렌트카 빌려가지고 로드 트립을 시작합니다. 뭐 따개비 죽도 먹고 또 말도 안 되는 삼겹살집 가서 약간 호구되는 느낌이 와도 싸우지 않고 그냥 받아주고, 또 숙소에서 보통 열한 시 반, 열두 시 체크아웃이잖아요. 아니 열한 시? 뭐 이쯤 체크아웃 하는데 열 시 반부터 체크아웃 전화 와요. 막 에어컨도 안 고쳐주고 더워 죽겠는데 방도 안 바꿔주고, 이런 모습에 이 꾸준님이 아니라 오히려 구독자들이 더 뿔이 났어요. 댓글 한번 보시죠. 저 정육점 운영 칠 년 차, 칠 년째 정육 십사 년 차입니다. 저건 삼겹 절대 아닙니다. 저런 모양의 삼겹은 없고요. 미박 후지, 즉 껍데기를 제거하지 않은 뒷다리살로 보입니다. 어딘지 저런 식당은 신고해야 됩니다. 지방을 떠나서 부위를 속이는 행위를 한 건데요. 뭐 호텔에서 방 바꿔준다거나 선풍기 준다는 말도 안 했으면서 방 바꿔주거나 선풍기 준다고 했는데 거절했다고 호텔에서 거짓말까지 하네요. 조금 전 JTBC 사건 반장에 나왔습니다. 화가 난다, 화가 나 라고도 남겨주셨고요. 우리나라 관광지 장사꾼들의 공통점, 다시는 안 볼 손님으로 대한다는 거. 어차피 다시는 못 볼 사람이니까 이 기회에 철저히 바가지 씌워서 벗겨 먹겠다는 각오라고 남겨주셨는데, 네, 뭐 최근에 또간집 관련해서 이제 식당에서 서비스의 문제가 좀 뉴스가 됐었죠. 그로 인해서 이 소비자의 심리가 더욱 좀 민감해진 것 같습니다. 식당과 숙소명이 이 댓글에 중복적으로 다 올라오고 있고요. 또 관광객을 호구로 하는 울릉도는 가지 말자라는 의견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, 네, 아쉽습니다. 울릉도, 독도, 우리나라에는 얼마나 또 의미가 있는 지역 아니겠습니까? 부디 하나의 장사로만 여기지 말고 이 관광이 가질 수 있는 좀 여러 가지 의미를 함께 좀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. 네, 오늘은 이렇게 떠나고 싶은 이 여름, 우리의 여행 유튜버들은 어떤 여행을 하고 있는지 만나봤습니다. 더욱 힐링이 되고 또 충전이 될 수 있는 그런 여행들이 계속 우리 곁에 가득해지게 뉴스 유튜브도 응원해 보겠습니다. 네, 오늘 저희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진짜 좀 구독, 좋아요, 댓글도 좀 많이 부탁드려요. 아, 그리고 제안하고 싶으신 부분은 아래 이메일 주소로 언제든 편하게 남겨주십시오.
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이 궁금해할 또 다른 순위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